안녕하세요. 8월 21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네, 서울에서는 지금 가을비가 내리네요. 그리고 약간 다행히 미 3대 지수 모두 급등까지는 아니지만 상승 마감했습니다. 주요 원인은 일단 델타 변이 확산으로 일단 테이퍼링에 대한 일정에 조금 조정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우존스 0.65% 상승, 나스닥 1.19% 상승했고요. S&P 500 또한 0.81% 상승 마감했습니다. 좋은 소식이었죠. 이틀째 2,000명대 해서 2,500명 넘게 되면 의료 대응에 문제가 생긴다고 합니다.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추가 확진자는 처음으로 이틀 연속 2,000명을 넘었습니다. 오늘 저녁 6시까지 잠정 집계된 환자도 이미 1,500명을 넘어서 내일 발표될 확진자 숫자 역시 오늘과 비슷할 걸로 예상됩니다. 당국은 하루 확진자가 2,500명이 넘으면 우리 의료 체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이 내용은 장세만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경북 의성군의 공립요양병원입니다. 80대 여성 환자가 어제 첫 확진된 뒤 33명의 추가 감염자가 나왔습니다. 24명은 2차 백신 접종을 마치고도 확진된 돌파 감염 사례로 델타 변이가 의심됩니다. 비수도권은 부산과 경남을 중심으로 하루 확진자가 100명을 넘는 등 확산세가 꺾이질 않고 있습니다. 수도권 상황도 다시 악화해 국내 발생의 65%를 차지했습니다. 일상 곳곳에서 조용한 전파가 이어지면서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은 비율이 한 달 만에 30%를 넘었습니다. 방역당국은 8월 첫째 주까지 주춤하던 4차 대유행이 둘째 주부터 다시 전국으로 확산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휴가철로 인한 이동 증가와 전파력이 매우 강한 델타 변이의 우세종화에 따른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6주째 고강도 거리두기로 최악의 상황은 막고 있다는 게 방역당국 설명입니다. 하지만 하루 확진자 수가 2,500명을 넘으면 병상 부족 등 의료 대응에 문제가 생길 걸로 우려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18일 충남 아산의 생활치료센터에서 60대 남성이 입소 6일 만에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지난 9일 인천의 생활치료센터에서 50대 여성이 숨진 데 이어 생활치료센터 내 두 번째 사망 사례입니다. 해당 환자는 사흘 전부터 가족과 연락이 닿지 않았고 1차 백신 접종도 한 걸로 알려졌는데 보건당국과 경찰이 사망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SBS 장세만입니다.
네, 빨리 1000명대 초반으로 일단 먼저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뉴욕 증시 델타 변이 확산에도 반등, 다우 0.65%. 아까 보셨죠? 미 3대 지수 모두 델타 변이 확산에 따른 그 테이퍼링 일정 변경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던 부분이라서 일단은 모두 상승했던 부분이었고요. 투자자들은 미 연준의 자산 매입 축소, 테이퍼링, 코로나19 확산, 기업 실적 등에 주목했다고 합니다. 오는 26일에서 28일까지 잭슨홀 심포지엄이 열리는 미 연방준비제도의 테이퍼링 가능성에 투자자들의 시선이 지금 집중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번 주 약간 국내 증시도 델타 변이 확산과 미 연준의 테이퍼링 우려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급등락을 보이는 약간 변동성 장세를 보였죠. 그래서 미국 증시에서 이날 주목할 만한 경제지표 발표는 없었습니다. 다만 델타 변이 확산이 연준의 테이퍼링 속도가 조정될 가능성도 제기되면서 위축됐던 투자 심리가 다소 누그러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카플란 연은 총재는 폭스 비즈니스와의 인터뷰에서 델타 변이가 수요를 둔화시키고 GDP 성장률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경우 빠른 테이퍼링을 요청한 의견을 조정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또 가장 무시할 수 없는 것이 델타 바이러스의 경로라며 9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까지 델타 변이를 자세히 살펴볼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약간 카플란 총재는 이전에 경제가 예상대로 전개된다면 9월에 테이퍼링 계획을 발표하고 10월에 시작해야 한다고 주장한 바가 있는 인물입니다. K바이오시밀러 누적액 9조 믿고 보는 캐시 카우. 그래서 셀트리온 누적 수출액 6.3조에 램시마 3.7조입니다. 어마어마한 부분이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상반기 수출액 7,895억으로 누적 6조 돌파했다고 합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상반기 실적 7,895억으로 전년 대비 1.6% 증가했고요. 여전히 해외에서 대규모의 수출 실적을 기록한 부분이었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관계사죠. 뭐 저희 셀트자연인 TV를 구독하시는 분 중에 약간 셀트리온의 아직 그 1년차 주린이 분들도 어느 정도 많이 계시는 부분이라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관계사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홀딩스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셀트리온으로부터 항체 바이오시밀러 제품을 공급받아 글로벌 유통업체에 판매하는 채널이고요.
연도별 셀트리온 바이오시밀러 수출 실적 14년부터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가 18년에 잠깐 약간 하락했죠. 이때 제가 알기로 직판체제 전환으로 기존의 유통사를 통해서 판매를 하던 채널을 이제 회사 직접 판매 채널로 변환하는 과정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8년에 한 해만 조금 수출액 자체가 조금 줄어들었던 부분이었고요. 19년, 20년 꾸준히 21년도 더 상승하겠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램시마, 트룩시마, 허쥬마, 램시마 SC 등 총 4종의 바이오시밀러를 지금 해외에 판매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올해 상반기 품목별 수출 실적을 보면 램시마가 가장 많은 3천억대, 그리고 램시마 SC가 351억, 함께 3,373억 원이 수출되었다고 합니다. 램시마는 지난 2012년 허가받은 첫 바이오 제품이죠. 세계의 첫 바이오시밀러. 램시마는 매년 셀트리온의 바이오시밀러 중 가장 많은 수출액을 기록했는데 지난해 트룩시마가 7,868억 원으로 선두에 오른 바 있다. 하지만 올해 들어 램시마가 다시 1위에 올랐고요. 트룩시마는 상반기에 2,733억 원의 수출을 해서 전년 동기보다 25.3% 일단은 약간 감소했습니다. 뭐 이유는 아시죠? 여기 나옵니다. 트룩시마는 1분기 수출액이 1,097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32.6% 줄었는데 일시적인 공급 일정 조정이었죠. 그래서 일시적인 공급 일정 조정으로 판매량이 감소한 부분이었고요. 트룩시마는 지난 1분기 기준 유럽에서 가장 높은 38%의 점유율을 기록하며 오리지널 제품도 앞섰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지난 2분기 점유율이 24%로 상승을 꾸준하게 유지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허쥬마 상반기 수출액 대략 1,000억대 해서 전년 대비 25.7% 모두 다 증가하고 있죠. 허쥬마는 유럽 시장에서 지난 1분기 점유율이 15%, 작년 19% 대비 소폭 감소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본 시장에서는 지난 2분기에 허셉틴을 제치고 50%의 점유율을 기록했죠. 오리지널을 제껴버렸습니다. 작년 1분기 점유율 25%에서 2년 만에 2배 이상으로 아주 급성장한 부분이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2017년에 코스닥에 상장이 되었고요. 말 그대로 셀트리온 제품을 해외에다 판매하는 유통 채널 회사 부분입니다.
2014년 이후 램시마와 램시마 SC가 가장 많은 3조 7천억대 수출 실적을 기록했고, 지난 2017년부터 수출 실적이 발생한 트룩시마는 누적 수출액이 1조 9,900, 대략 2조 원대죠. 허쥬마 5,700억대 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지난 2014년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기록한 수출 실적 총 6조 3천입니다. 어마어마한 수치 부분이죠. 이렇게 큰 성장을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일 아무튼 또 비가 오지만 일단 가을비입니다. 비가 오지만 조금 더 좋은 주말 시간 보내시고, 그리고 미 3대 지수 아주 급등한 건 아니지만 대략 1%대 상승 마감했잖아요. 또 우리 또 다음 주 월요일 또 좋은 소식을 한번 기대해 보시도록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